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즌 개막 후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정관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정관장이 기대 이상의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막 후에 2연승을 달리고 있고요. 개막전에서 GS칼텍스를 상대로 3대0 셧아웃 완승을 거뒀습니다. 그 이후에 페퍼저축은행을 상대로 풀세트 접전 끝에 3대2로 승리를 거두면서 현재 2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정관장은 왜 잘 나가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첫 번째로는 주장 염혜선 선수의 솔선수범함입니다. 염혜선 선수가 세터로서 비교적 안정된 기량을 보여주고 있고 올 시즌에는 리더십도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염혜선 선수가 지난 시즌을 겪으면서 더 노련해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두 번째로는 높이가 좋은 박은진과 정호영의 미들 조합입니다. 박은진, 정호영의 이 미들블로커 조합은 V리그 전체를 통틀어 봐도 훌륭한 조합이라고 생각하고요. 높이도 정말 좋습니다. 블로킹도 잘 해주고 있고 이제는 경험도 많이 쌓인 두 선수입니다. 세 번째로는 굴러 들어온 복덩이 표승주 선수입니다. 표승주 선수가 개인 커리어 공격 3000 득점 달성에 성공했고 표승주 선수를 보상 선수로 데려옴으로써 전력 누수를 최소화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표승주 선수만한 토종 공격수는 흔하지 않아요. 정말 귀한 선수입니다. 막강한 쌍포인 메가와 부키리치 선수도 있습니다. 이 메가와티 선수는 여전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메가는 의심의 여지가 없는 정말 좋은 선수입니다. 또한 리시브를 장착한 부키리치가 공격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정관장이라는 팀은 보면 볼수록 정말 강한 팀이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메가, 표승주, 부키리치로 이어지는 삼각편대도 인상적이고 염혜선 세터도 잘해주고 있고 여기에 더해서 높이가 좋은 박은진, 정호영 선수가 있으니까 현재는 뚜렷한 약점을 찾기가 힘듭니다. 정관장이 이제는 봄배구를 넘어서 대권에 도전하는 팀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